베트남을 이끌고 SUZUKI CUP 정상을 이끈 박항서 감독이 또 다른 도전에 나섭니다. 박항서 감독은 지난해 베트남에 부임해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축구선수권대회 결승 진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사 강, SUZUKI CUP 우승을 차지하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제 다음 무대는 아시안컵입니다. 베트남은 아시안컵을 앞두고 전력 점검을 위해 북한과 평가전을 치릅니다. 빡빡한 일정이 계속된 만큼 이번 경기는 부상 없이 마치는 것이 목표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어, 체력 회복입니다. 체력 회복은 일단은 음, 어, 잘 먹고 잘 쉬게 하고 또 어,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뭐 시합을 중요한 시합을 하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어, 아주 지금 음, 선수들을 편하게 릴렉스하게 해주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 체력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좀 필요한 선수들은 일단 음, 주어진 환경에서 최대한 다시 회복시키는 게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훈련은 간단히 진행됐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말대로 선수들의 몸 상태 회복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베트남의 축구 열기를 확인시키듯 많은 취재진들이 훈련 현장에 몰려 박항서 감독의 모습을 찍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취재진은 물론이고 팬들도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딱 십오 분만 공개된 훈련이지만 팬들은 먼 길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박항서 감독의 사진을 들고 온 팬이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SUZUKI CUP 우승을 차지한 박항서 감독이 북한전 승리로 그 축구 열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베트남 하노이에서 스포티비 뉴스 김도곤입니다.